일단 2차 방정식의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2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라고 했으니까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의 풀이가 있는 문제인데, 그럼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를 인수분해를 하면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치? 그 다음 이제 주어진 요런 애들에서 중요한 게 문자를 일단 맞춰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요 녀석은 문자를 통일시킨다. 뭔 말이냐면 요 녀석을 이제 알파에 대한 녀석으로 바꾸고 요 녀석도 물론 요 녀석을 바꿔도 되지만 보통은 이제 괄호 밖에 있는 녀석을 바꾸는 게 좋고요. 뭐 괄호 안에 있는 녀석이 2차식인 경우는 2차식인 녀석을 무조건 바꾸는 게 문제풀이 이제 그 문제가 좀 편하게 풀리는 상황이 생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바꾸냐? 근과 계수의 관계를 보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알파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베타, 베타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요 베타 자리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로 바꾸면 p 알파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고 p 베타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베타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, 그럼 이제 어떤 2차식에 알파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, 베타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베타가 나온다는 건 px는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의 최고차항 계수는 뭔가 있을지 모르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. 역시 이제 얘가 2차식이고 a가 0이 아닌 숫자가 나오면 요 녀석도 2차식이니까 이제 요 녀석은 반드시 상수여야겠지, 그치? 근데 우리가 조금 전에 이만큼 x 마이너스 알파랑 x 마이너스 베타랑 곱한 녀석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다라는 걸 찾았기 때문에 주어진 px가 a는 일단 놔두고 이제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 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다라는 걸 얻을 수 있고요. 이제 두 번째로는 그 다음은 이제 p1 값이 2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4a 마이너스 2가 2여서 a는 1이 나오지. 따라서 내가 찾는 px는 1 집어넣어서 정리한 x제곱 더하기 1이고, 우리가 지금 px를 x-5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라는 건 p5 값을 구하시오니까 p5는 26이라는 답이 나온다.